안녕, 나의 눈부신 비행 뒤에... 네, 아니요. 이 바로 시작하셔도 됩다 아, 무뭐 아파. 까지 멈춘 자리 이끈그한 <laughs> 모금이라도 <laughs> 닮고만 싶었지 네, <laughs> 이거 휴매, 휴머니즘 킬러님과 같이 대사 기그 복스타 루트로 어, 하고 있습니다. 복스타, 하이롤러. 아, 저 하이롤러 얻는 법을 저도 좀 배워야 될 텐데. <듀> 네, 이거 엘리베이터로 내려가는 것까지는 수 있죠 거거기 <laughs> 이제 올라올 때가 조금 그 문제다 안녕 나의 눈부신 비행기 음성채팅 혹시 시끄러워 말씀하세요 열어놓으셨는지 <laughs> <여론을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모이라도 <laughs>

<봐라라라> 네, 안녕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가 하는군요. 안녕하세요. 작업 바로 봤습니다. 가방에 뮤비라, 전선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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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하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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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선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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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Eaters, so you should have free reign of most oh, guys up this way they're thick as fleas on a farm dog up here mm -hmm. just like we planned ignore the bugs and get to the cargo elevator mm -hmm. Mm -hmm. Mm -hmm. 아 이거 지금 어려움이라 서킹을 이번이나 하셔야 되는 거구나. 잘 하신다. 버스 탄다. 진짜 잘하신다, 저분. 잠깐만요. 천원 돌파 그랜라간 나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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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오 트리드의 힘을 믿어 나선역의 힘을 믿어 나선역의 힘을 믿는 나를 믿어 우 와. 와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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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나 더 뚫고야 돼아더두개더나 단역의 힘을니어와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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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아이렇보니까 이제 열심히 죽기만 하면 되죠. 긍개, 긍개, 긍개. C 할게요. 그 다음에 D로 갈까요? 아니, E는? E하고 D하고 나오면서 A 먹을게요. 아니면 D를 포기할까? G 빼고 다 먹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D는 할게요. D를 해킹을 해야 돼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여기에 해킹을 두번 해야 되죠. 여기는 한개 먹으려고 하는데, 이를 두 개를 해야 돼서 이를 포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냥 해봅시다. 나름다 <놀람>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야자. 가자. 자, 이거 해킹 하시는 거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갑자기 막 다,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어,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어, 모범 답안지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올려 놓은 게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A를 먹읍시다. 이거 G 해도 될것 같은데? G 안 되려나? 아, 들어갔다 나올 타이밍이 안 되겠구나. B를 제가 먹고 G를 먹고 나오셔도 왠지 됐을 것 같은데. 나가나요? 자, 초고수의 탈출루트. 어, 한번 감상해봅시다. 이어서 감상할게요. 금계라서 느리죠. Hold it up there. You can take the stairs as long as you move quickly now okay, hold hold okay, I need you to stay calm. They've seen what you did to the vault and now the whole place is down fast. Uh, they know you're still, in still in the building. Building. Just okay. Keep moving and keep quiet 그 r 저때문에 걸리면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가고 있어요. 바로 보고 따라가면사방이잘안 <목소리> 맞는 경우이 많아서. 여친이 지나가면 지나가고. 지금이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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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오고 있네. 제가 좀 늦게 따라가서 엘리트 시간을 많이 빼먹었네요. 자, 저는 네, 여기 놀러 왔다가 돈좀 쓰고. 자이 집에 가고 싶음 어? 여기서 뭐가야지 아하 1인치한테 다 빨라진다 갑시다 5분 안 남았어요 지금 로 가셨나? 아, 저는 쌈대로 가셨던 것 같은데. 듬직한 어, 김종석 쳐다보고 있으면 차가 안일어납 차를 때어야 되나? 1인칭 응. 월급이 참 힘들다 있어요. 가자, 가자. 바이어 위치, 제재소, 제재소입니다. 엘리트는 약 2분. Even in one 찍어줘야죠. 있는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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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아이고, 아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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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